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내 몸과 내면 아이에게 다가가는 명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혼자만의 조용한 장소를 찾아서 허리를 곧게 펴고 편안히 앉습니다. 앉는 것이 불편하다면 반듯하게 누워 손바닥을 위로 하여 발을 자연스럽게 펴서 놓습니다. 천천히 3초 정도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또 3초 정도 숨을 내쉽니다. 내쉴 때는 코 또는 입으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가슴은 되도록 움직이지 않고 배로 숨을 쉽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배가 불룩하게 나오고 내쉴 때 배가 들어갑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 몸을 느껴봅니다. 머리를 느껴보고 내려오면서 이마, 눈, 코, 볼, 입, 목, 어깨, 발, 손, 가슴, 배, 등, 엉덩이, 다리, 발을 느껴봅니다. 힘을 주고 있는 부위는 힘을 뺍니다. 내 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편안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심장의 박동도 느껴봅니다. 1초도 쉬지 않고 나를 위해 일하고 있는 심장에게 고마움과 사랑의 마음을 보내봅니다. 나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느라 수고가 많구나. 정말 고마워. 너의 수고로움을 제대로 알아주지 못해서 미안해. 사랑해. 심장이 나의 말을 듣고 행복해하며 힘차게 펌프질하는 모습을 그려봅니다. 신체 중 아픈 부위가 있다면 그 부위를 가만히 느껴줍니다. 통증에 대해서 좋고 싫음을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허용하고 느껴줍니다.
이렇게 아프게 해서 미안해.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럽니? 많이 아픈데도 잘 참고 버텨줘서 고마워. 힘을 빼고 숨 쉬는 데에 집중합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제 마음에서 자신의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그 어떤 모습도 괜찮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불러봅니다. 누구야 하고 이름을 불러도 좋고 아이야 또는 마음아 하고 불러도 좋습니다. 존댓말이 자연스러우면 마음님 하고 불러도 됩니다. 아이야, 그동안 혼자서 얼마나 외로웠니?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어둠 속에서 홀로 얼마나 무서웠니? 힘든 마음 알아달라고 그렇게 외쳐왔는데 아무도 들어주는 이가 없었구나. 그렇게 인정받고 사랑받으려고 애썼는데 누구도 너를 알아주지 않았구나. 부모도 형제도 친구도 나조차도 내가 그렇게 힘들게 애쓰는 마음을 외면해 왔구나. 늘 남과 비교하며 왜 그것밖에 못하냐고, 왜 너는 남보다 예쁘지 않냐고, 왜 더 똑똑하지 못하냐고, 왜 더 인정받고 사랑받지 못하냐고 구박하고 때로는 창피하게 여겼구나. 그런 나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실망스러웠니? 정말 미안해. 늘 참고 버티라고 억눌러서 정말 미안해. 늘 내가 잘못했다고 내 탓을 해서 정말 미안해. 마음아, 이제까지 내가 알아주지도 사랑해주지도 못했는데 그 모든 구박과 어려움 다 이겨내고 잘 버텨주었구나. 내 덕분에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살아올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이제 구박받지 않으려고 남들보다 잘하려고 힘들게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어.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해도 돼. 울고 싶으면 실컷 울어도 돼. 화가 나면 소리 질러도 돼. 내가 네 곁에서 함께 울어주고 함께 소리 질러줄게. 이제 넌 혼자가 아니란다. 너의 힘든 마음 감추지 말고 두려움 없이 나에게 마음껏 이야기하렴. 늘 내 편이 돼서 내가 하는 이야기 들어줄게. 이제 사랑받지 못하고 버림받아 혼자 될까봐 두려움 속에서 애쓰지 않아도 돼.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너를 인정하고 사랑해줄게. 남보다 지금보다 더 잘해야 한다고 채찍질하지 않을게. 한 번에 내 맘에 들게 내가 잘할 수는 없을 거야. 많이 부족하지만 늘 내 편이 되어 너와 함께하도록 노력할게. 아직은 내가 실망스럽더라도 믿고 기다려줘. 마음아, 이것만은 알아줘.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야. 내가 늘 나와 함께 주었던 것처럼 나도 늘 너와 함께 할 거야. 우리 하나가 되어 이 힘들고 외로운 인생 서로 기대며 사랑하고 위로하며 살아가자꾸나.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었고 앞으로도 함께 해줄 내면 아이야. 이제 내가 있음을 알기에 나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아. 정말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